우리가 팬이 아닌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오기 수료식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신앙성장반 오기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이렇게 스물여덟 분의 어, 수료생들까지 다 하면 이제까지 총 백이십 분이 어, 수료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적어도 백이십 분이 저하고 사 개월 동안 시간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보니 참, 어, 너무 보람되고 너무나 기쁜, 어, 시간이 계속해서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지금 제자훈련도 시작되어서 이제 반학기 마치고, 어, 이제 연말이 되면 제일 기 수료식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는 사역훈련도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훈련을 하면서, 어, 제 마음 가운데 오늘 말씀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니라. 아멘. 어, 수많은 성도님들이 지금 일대일 제자 양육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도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일대일이 왕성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참 감사한 게 이렇게 수많은 셀장님들이 또 인턴님들이 옆에서 잘 섬겨주셔가지고 각 셀마다 얼마나 잘 세워져 있는지 모릅니다. 어, 저는 백이십여 성도님들과 함께 신앙성장반을 나눠왔습니다. 그리고 이미라 전사님은 예수님 자리를, 그리고 지금 백순철 목사님과 양선웅 목사님은 제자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하는 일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심기도 하고 물을 주기도 하는 일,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여기까지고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사람을 성장시키는 일입니다. 우리가 신앙 성장만을 했지만 사실 제가 여러분들을 성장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이죠. 제가 하는 일은 그냥 잠깐 심는 것, 잠깐 물을 주는 것 뿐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일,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매주, 어, 주일 열한 시 예배가 마치면 이제 열두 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략 한 시가 되기 전까지 새가족반을 인도합니다. 사 주 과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년 내내 새가족반을 인도하다 보면, 어, 사 주 과정을 열세 번 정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 적어도 같은 내용을 열세 번 반복하고 매 주마다 하기 때문에 오십 몇 번을 하는 것이죠. 신기한 건 뭐냐면요, 그 주일마다 영적 분위기가 달라요. 매주일 달라요. 조금씩이라도 달라요. 똑같은 주는 없습니다. 매 주일마다 영적인 분위기가 바뀝니다. 저는 바뀌는 게 없죠. 제가 가르치는 내용도 바뀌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그날 구성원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날 말씀을 듣는 분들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그날 그분들의 열의와 그날의 어떤 영적 분위기에 따라서 항상 그 내용과 분위기가 살짝살짝 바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 말씀을 받는 분들의 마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신앙성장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수료하게 된 신앙성장반 오 기는 주일 저녁반과 화요 저녁반이 있었는데 두 개의 반도 분위기가 다릅니다. 이제까지 제가 총 아홉 개 정도의 반을 인도해 왔는데 분위기가 같은 반이 하나도 없어요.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가끔 물어봅니다. 목사님, 어떤 반이 제일 좋았습니까? 막 물어보시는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저에게는 더 좋고 뭐 덜 좋고 이런 게 없어요. 사실 저는 똑같은 내용을 나누는 거예요. 그런데 어, 중요한 것은요, 제가 좋았냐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좋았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좋았나? 내가 이번에 신앙 성장반을 통해서 정말 은혜를 받았나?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어, 성장을 경험했나? 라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내 삶에 변화가 있었나? 조금이라도 내 생각에 변화가 있었나? 조금이라도 내 신앙에 어떤 면이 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면이 있었나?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어, 신앙성장반의 시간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 개월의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떤 분들에게는 이전과 이후를 나누는 분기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전까지의 신앙생활이 정말 이 기회를 통해서 완전히 뒤바뀌는 시간이 되기도 하고, 생각이 바뀌고 영적 눈이 열리기도 하고 삶을 살아가는 태도가 완전히 바뀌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식어있던 신앙이 다시 불타오르는 시간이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과 멈춰버렸던 교제가 다시 마음이 열리면서 시작되는, 다른 사람들과의 마음을 열게 되는 매우 중요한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말씀을 읽기 시작하는 시간이 되기도 하고, 어떤 분들에게는 기도 생활이 시작되는 그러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저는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성장하셨는지, 얼마나 하나님을 경험하셨는지 저는 잘 알지 못합니다. 제가 하는 일은 그저 물을 주는 겁니다. 제가 하는 일은 그저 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주여, 우리의 신앙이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오기 우리 수료생분들, 하나님께서 성장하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지 어, 저는 못하더라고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사람은 사람 생각을 못 바꿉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신앙성장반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목적은 올바른 세계관을 정립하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내 생각이 우선되었다면 이제는 내 생각을 떨쳐버리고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나의 생각을 전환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는 일입니다. 이것은 생각처럼 잘 되는 일이 아닙니다. 저도 맨날 싸웁니다. 제 생각이 너무 앞서기 때문에 제 생각을 억누르고 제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돌아가는 훈련을 하는 것이 저에게도 매일매일의 숙제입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해야 되는 일입니다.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생각을 갖게 되고 계속해서 마음의 틀, 나의 생각의 틀을 그리스도께로 맞추는 일, 이 일을 계속하는 것이 바로 신앙성장의, 신앙생활의 핵심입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로 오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그리스도인이란 자기의 생각을, 자기의 이론을 다 내려놓고 부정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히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의 생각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이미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는 삶은 즉 성경에 복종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태도를 바꾸어 주시면 우리는 비로소 팬이 아니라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사람에게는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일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단기간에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지만 이러한 일은 순식간에 일어나기도 하고 점진적으로 일어나기도 하면서 동시에 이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구원은 이처럼 즉각적이기도 하고 점진적이기도, 점, 점진적이기도 합니다. 칭의는 즉각적으로 일어나지만 성화는 점진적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 사람은 즉각적으로 그리스도인이 되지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점점 신앙의 성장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인다워지는 그러한 훈련의 장이 필요한 것입니다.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일 년 정도면 충분히 훌륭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물론 일 년에 비하면 사 개월은 너무 짧은 시간입니다. 그러나 십 년, 이십 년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더라도 집중적인 훈련이 없었다면 우리의 삶은 변화되기 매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훈련을 잘 받았다면 사 개월도 충분히 훌륭하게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성장반 때 이 배우고 익혔던 하나님 중심적 사고를 여러분 계속 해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이제 훈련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삶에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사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은혜도 함께 나누고 식사도 함께 나누고 간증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전보다는 더욱더 같은 말, 같은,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을 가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포도원에 일찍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만큼 손발을 맞춰볼 수 있는 더 좋은 기회를 우리는 갖게 됐고, 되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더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은 첨단 게라시교회라는 포도원에 일찍 들어오셨기 때문에 거기에서 더욱더 열심히 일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제가 지금 눈을 보는데 이제 피하는 분이 없죠? 네. <laughs> 어떤 사람들은요, 포도원에 일찍 들어왔는데 시간만 낭비하는 거예요. 그냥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과 하나님 사이를 오락가락하면서 영혼을 살리는 일에는 힘을 쓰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을 한 지는 오래되었는데 옆 사람하고 늘 비교하면서 아니 저 사람은 나보다 늦게 들어왔는데 왜 똑같은 몫을 받지? 라는 것만 기분 나빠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옆 사람이 몇 시에 포도원에 들어왔는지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포도원에 들어왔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을 알게 된 이 믿음을 갖게 됐다는 것이 중요하고 이것을 가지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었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무엇이 공정하냐, 몇 시간 일했으니 얼마 받아야 공정하냐, 이걸 따지는 것은 저희들의 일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포도원에 들어오셨다면 구슬땀을 흘리며 포도원을 가꾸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을 가득하게 하실 것입니다. 제가 수료할 때마다 인용하는 말씀이 있는데 윌리엄 보든이라는 사람이 성경책에 이런 문장을 적어 놓았습니다. 남김없이, 후퇴 없이, 후회 없이. 어떤 사람들은 너무 많이 남아요. 너무 많이 남겨놓고 쓰질 않습니다. 인생에 후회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모습들을 봤을 때 내가 왜 그렇게 살았을까? 일생을 돌아보면 그런 것밖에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녹쓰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인생을 비관하느라 너무 바빠요. 그냥 불평불만하느라 세월을 다 보내버립니다. 열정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될 수만 있으면 핑계를 대면서 나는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하고 싶지만 내가 어떤 사람이 나에게 어떤 상처를 주었기 때문에 난 안 해. 이런 식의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인생을 그냥 소비하는 거예요. 그냥 달란트를 묻어두고 인생을 그냥 보내버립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요, 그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영향을 받, 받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기꺼이 다해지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기꺼이 헌신합니다. 기꺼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꺼이 손해도 봅니다. 기꺼이 물질도 드리고 기꺼이 시간도 드립니다. 기꺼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마음껏 즐기는 인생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즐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왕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것, 여러분 행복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그리스도인 똑같은 신앙생활을 하는데 왜 어떤 사람들은 막 인상 쓰면서 하는 겁니까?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왜 그렇게 즐거워하는 것입니까? 같은 그리스도인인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나중에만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남은 인생을 하루라도 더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늘 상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수료식은 신앙성장반이 마무리되는 완성의 시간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오늘은 새로운 출발 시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제 과거는 놓아두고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하십시오. 새로운 마음으로 이제 막 주님을 만난 것처럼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막 주님을 섬기기 시작한 것처럼 그렇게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정말로 뜨겁게 사랑하시고 주님을 잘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에서 오순도순 나눌 이야기들이 훨씬 더 풍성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이 땅에서도 천국의 상급을 마음껏 누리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신앙성장반 오기 수료생분들 되실 수 있기를, 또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닮기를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내 삶의 소망, 내가 바라는 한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한없는 사랑 풍성한 긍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예수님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팬이 아니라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특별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자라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자라게 해주십시오. 주님, 저에게 생명력이 있도록 하시고 그 예수님의 생명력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고 나를 통하여 수많은 영혼이 살아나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생명사역자로 사용해달라고 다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사람의 능력으로는 어떠한 일도 이루어낼 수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교회에 많은 사역이 있지만 주님 역사하지 않으시면, 주님 은혜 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더욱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천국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오기 신앙성장반 수료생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지난 사 개월 동안 지나왔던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그것이 우리를 주님 뜨겁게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게 할 뿐만 아니라 주님의 그 생명을 주변에 정말 흩뿌릴 수 있는, 정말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며 아버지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일에 쓰임받는 귀한 생명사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첨단겨자씨교회 가운데 많은 양육들이 일어날 때 주님 그냥 프로그램으로 지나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생명 역사 일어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훈련 프로그램마다 아버지 수많은 영혼들이 일어나게 하시며 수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며 성장하게 하여 주시며 헌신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 첨단겨자씨교회 수많은 일꾼들이 세워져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무한하신 은혜와 독생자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 역사 교통하심이 오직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성장시켜 주시며 하나님께서 늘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우리를 성령 충만하게 하시며 가르치시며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예수님 닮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우리를 꼭 잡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을 우리도 꼭 붙잡으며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의 머리머리 위에와 각 가정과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첨단 겨자씨교회 위에와 조국과 세계 열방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